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오늘 아침에 비가 좀 많이 와요. 비가 저녁에 8시까지 오늘은 하루 종일 내릴 텐데 오늘은 여기 다육이들을 비를 맞춰보려고 합니다. 지금 여기 저희는 차광막을 이렇게 망으로 해가지고 차광막을 떴다 붙였다 하지 않고요. 이렇게 고정을 해놨어요. 그리고 이 비닐로만 이쪽에서 이렇게 말아가지고 여기다 고정을 해놓고 쓰는데 이것도 1년을 넘게 썼더니 이렇게 좀 누래졌어요. 이쪽 가운데는 이렇게 녹이 나고, 지금 비가 제법 오고 있어요. 그래서 아침에 이렇게 아이들 보니까 물고픈 아이들이 엄청 많아가지고 이번에 비는 한번 맞춰도 되지 않나 이 생각을 했어요. 그래서 오늘 저녁 때까지 오고 내일은 간간히 소나기처럼 오전에 올 것 같아요. 그래서 이 속에 있는 아이들을 비누를 다 걷어주고 오늘은 하루 종일 비를 맞춰주려고 합니다. 제가 물을 아껴주다 보니까 다육이들이 전체적으로 쪼글쪼글해요. 지난번에 비 왔을 때 도둑비를 잠깐 맞은 적은 있는데 또 무름으로 갈까봐 그리고 물을 안 줬더니 또 깍지가 그렇게 많이 생기더라고요. 그래서 이번에는 좀 아침 저녁으로 선선하기 때문에 비를 맞춰도 괜찮을 것 같아요. 그래서 여기 있는 아이들 한번 이렇게 조금 보여드리고, 그리고 여기 비닐을 이렇게 걷어줄 거예요. 펜댄스는 비를 굳이 안 맞춰도 되는데 지금 엄청 이렇게 초록동이지만 예쁜 모습을 하고 있고, 요거 멘도사 잇꽂이에요. 잇꽂이. 잇꽂이가 여름에 이렇게 좀 앙상하게 됐는데 그래도 비를 맞으면 조금 더 풍성해질 것 같아요. 이렇게 콩분에다가 이렇게 심어놨는데 이렇게 먹어봐요. 여름에는 물 조절을 집에서 이렇게 하면서 아이들을 살펴봐야 되는데, 저는 아침에 일찍 나갔다가 밤늦은 시간에 집에 오기 때문에 관리를 이렇게 못해요. 그래서 웬만하면 비를 맞추거나 또 물을 많이 주거나 이런 식으로 키우진 않는데, 리틀잼 예쁘죠?
지난번에 살충제만 방제만 해주고 대체로 이렇게 물을 굶기면서 키운답니다. 여기도 합식한 아이들은 색감이 조금씩 올라오고 있는데 요 가운데 파랑새가 항상 물고파해요. 요 아이는 또 통통한 얼굴을 하고 있고, 그래서 여기만 물을 주다가 오늘은 한번 빗물을 하루 종일 맞다 보면은 조금 잎장이 펴지는 게 좀 빨리 펴지거든요. 요 아이들은 비로복인데 엄마는 보내고 이렇게 자구들 나왔던 아이들만 이렇게 합식해놨어요. 요 아이들이 크면 엄청 커지는데 이렇게 합식해놨고, 여기는 또 철화로 변이가 되는 아이가 있거든요. 요 아이도 이렇게 따로 이렇게 분갈이 해줬어요. 좀 커졌어요. 여기에 다 있던 아이들인데 좀 커져가지고 이렇게 나눠 심어놨고요. 그리고 엘사는 통통해요. 이런 애들은 좀 비 맞을 때 갈등이 좀 생기긴 하는데 그래도 한번 맞춰보겠습니다. 저희는 블루 아이번인데 이 아이도 괜찮아요. 이렇게 달맞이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약간 웃자랐어요. 그리고 수연이 저쪽에 하나가 있는데 저 아이는 물을 참 좋아하거든요. 저 아이도 물을 줄 거고요. 일단은 한번 비닐을 걷어가지고 비 맞는 모습을 한번 보여드릴게요. 차광막을 이런 식으로 해놨어요. 차광막을 이런 식으로 해놓고 이렇게 다 말아가지고 집게를 이렇게 고정해 놓는답니다. 저쪽에는 식물들이 있는데 이렇게 비닐을 씌워줄 거예요. 그냥. 커피 마시면서 비 맞는 우리 다육이들, 제가 키우는 아이들 한번 이렇게 보려고 커피 한 잔을 타갖고 와서 이렇게 찍어봐요. 근데 비가 아까보다 조금 덜 내리네요. 그래도 오늘 하루 종일 맞으면 아이들이 더 잎장도 통통해지고 좋아하겠죠?